Auto Reviews Garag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미래의 주행을 이끌어갈 가장 흥미로운 차량 중 하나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입니다. 현대자동차는 오랫동안 혁신, 스타일, 신뢰성을 바탕으로 명성을 쌓아왔으며 새로운 그랜저는 이러한 강점을 한 단계 더 끌어올려 글로벌 시장에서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모델로 재탄생했습니다. 이천이십육 그랜저는 대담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첫인상부터 압도합니다. 매끄럽게 이어지는 라인, 넓은 차체 비율, 그리고 현대의 시그니처인 parametric dynamics 디자인, 언어가 조화를 이루며 우아하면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full wide LED 라이트 바가 자리해 고급스럽고 하이테크한 이미지를 전달하며 크롬 악센트는 세련미를 더해줍니다. 후면부 역시 날카로운 테일램프와 조각된 듯한 표면 처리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들을 정확히 겨냥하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육 그랜저는 또 한 번 놀라움을 줍니다. 첨단 기술과 진정한 편안함이 완벽하게 결합된 공간이 펼쳐집니다. 소프트 터치 가죽, 우드 및 메탈 장식 등 고급 소재가 사용되어 모든 디테일에서 프리미엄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운전자와 탑승자를 고려한 미니멀한 디자인 철학이 반영되었으며 파노라마 곡선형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통합해 미래적인 감각을 더합니다. 무드 조명, 첨단 공조 시스템, reclining 시트까지 더해져 탑승자는 언제나 일 등석에 앉은 듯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현대는 또한 친환경 소재를 적극 반영하여 고급스러움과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추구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그랜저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효율적인 하이브리드 모델부터 완전 전기차 이브이까지 다양한 powertrain이 제공되어 현대적인 소비자의 요구에 부응합니다. 하이브리드는 뛰어난 연비와 충분한 파워를 동시에 제공하며 전기차 모델은 즉각적인 토크, 부드러운 가속, 그리고 인상적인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또한 어댑티브 서스펜션과 강화된 차음 기술로 한층 더 부드럽고 정숙한 승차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안전 및 첨단 기술 역시 현대의 강점이며 이번 그랜저는 그 기준을 더욱 높였습니다. 최신 스마트 센스 패키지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후측방 모니터링, 반자율 주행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대는 단순히 탑승자의 안전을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운전을 더욱 스마트하고 편리하게 만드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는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현대적 럭셔리와 첨단 기술, 그리고 미래지향적 디자인을 상징하는